네, 안녕하십니까. 김현장, 김과장 인사드립니다. 충성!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샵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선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굉장히 효자 세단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판매량이 거의 독보적이게 일 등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트림 같은 경우는 오이공 아이 M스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가져온 차량은 그 윗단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오삼공 아이 M스포츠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엑스드라이브만 빠진 이륜구동 시스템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현재 이 차량은 마이너스 옵션이 피 투 다시 투라고 보시면 되는데, 피 투 사양에 대비 iDrive 컨트롤 터치, 필기 인식이 다시 추가가 되셨고, 여기에 트렁크 퀵모션만 제외가 됐다. 그러면 피 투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 트렁크 퀵모션이 추가가 됐지만 이 점이 빠졌고, 디지털 키, 원격 시동 추가, 그리고 무선 충전, iDrive 컨트롤 터치 제외가 됐었죠. 이 녀석은 말씀드린 것처럼 iDrive만 빠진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디자인적으로 보시면 굉장히 젊은 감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에 굉장히 인기도 많고, 오너분들을 보시면 거의 삼, 사십 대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화이트 컬러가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여기에 카본 블랙이랑 거의 견주어 봐도 나쁘지 않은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럭셔리 같은 경우는 기존 전 세대는 럭셔리랑 M스포츠랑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크게 디자인적인 요소가 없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럭셔리도 충분히 이뻤고 탈만한 차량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되면서 확실히 럭셔리와 M스포츠의 디자인적인 요소를 딱 빼놨다라는 걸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 이 하단 범퍼인데요. 하단 범퍼부터 시작해서 이쪽 진짜 럭셔리는 여기 이렇게 크롬으로만 이렇게 세모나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솔직히 말씀드려 정말 볼품없다? 어, 왜 저렇게 디자인을 만들었지? 라고 할 정도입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더 M스포츠가 인기가 극대화됐을 뿐만이 아니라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잘 빠졌기 때문에 확실히 저 같은 경우도 무조건 M스포츠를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피 투 다시 투 금액은 칠천팔백육십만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금액대로 보시면 거의 오이공 아이랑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릴 같은 경우 모든 부분 다 오이공 아이랑 오삼공 아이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다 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역시 레이저 라이트는 적용이 안 돼 있지만 엘이디 라이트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서도 정말 불빛이 극대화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측면으로 넘어가서 측면의 디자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제가 좀 말을 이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배터리를 충전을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M스포츠만의 휠 사이즈가 적용이 되어 있고 휠 디자인도 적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 휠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세단치고는 큰 사이즈를 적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도 M만의 파란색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조그만하게 M이라는 엠블럼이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 에어덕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around view가 요즘엔 다 빠져서 들어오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카메라가 적용이 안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시면 크롬 마감 재질이 되어 있습니다. 딱 육, 칠천만 원에 딱 적당한 금액을 제대로 효소를 넣었다 라고 보실 수 있고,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역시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확실히 포인트를 한 가지 더 줄 수 있다라는 점인데요. 실내 사이즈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썬루프 같은 경우에도 일반 썬루프로 적용이 되어 있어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니어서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탈만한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후면부를 생략하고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섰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는 딱 오 시리즈만의 딱 그런 특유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우드 트림이 아닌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확실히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디지털 머니, 멀티미디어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십 점 이오 인치였지만 이제는 다 십이 점 삼 인치로 나와서 화면의 크기가 굉장히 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멀티미디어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분이 다 쓰리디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전자 시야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무선 충전 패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선으로 블루투스도 연결하시고 충전까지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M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확실히 고급스럽고 스포티함을 두 가지 모두 겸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어봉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 세단만의 이렇게 기어봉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그립감은 정말 끝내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조거 셔틀 쪽이 이렇게 터치식이 아닌 이렇게 조작식으로 다 변경이 되었다는 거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시트는 기존의 시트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시트 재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으로 빠진 거 하나 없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 재질감부터 시작해서 착좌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도 오 시리즈는 예전에는 적용이 안 돼 있지만 요즘에는 다 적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통풍 시트 부분 모두 공조기 시스템은 다 터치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변경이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통풍 시트를 켜도 소리도 안 들리고 이거 시원한 거 맞아 라고 느낄 정도였는데, 지금 키면 거의 바람 소리가 그냥 들릴 정도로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토 공조기는 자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끄셨을 경우에는 공조기를 조작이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멀티미디어는 다 모두 터치식으로 조작이 가능하나, 다만 옛날에 말씀드렸던 이 조거 셔틀 조작 이거 이제 이제 안 되고 버튼식으로 다 변경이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토 홀드 버튼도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어서 키실 때는 브레이크를 밟고 누르시면 이렇게 초록색 불이 나와서 자동으로 켜지죠. 그리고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꺼집니다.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도 다 여기 버튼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는 문을 여시면 이렇게 무선 패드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가 비엠더블유가 은근히 좀 작습니다. 그래서 스타벅스를 방문을 하셔가지고 벤티 사이즈는 절대 사시면 안 돼요. 꽂을 데가 없어요. 안 들어갑니다. 그냥 들고 운전하셔야 되니까 그 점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콘솔 박스도 이렇게 공간이 어느 정도는 딱 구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ambient light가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느껴지는데, 솔직히 ambient는 벤츠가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하지만 비엠더블유도 그에 비등할 정도로 불빛이 강하고 야간에는 거의 주행하실 때 분위기, 감성 제대로 느껴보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고, 이 열 공간은 어느 정도 빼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공간이 넘어왔습니다. 이 열 공간도 역시 재질, 시트 재질 굉장히 좋고, 앉으셨을 때 그렇게 불편한 감은 솔직히 없습니다. 근데 장거리 운행을 하시면 이 열은 어, 약간은 불편하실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륜구동 기반 차량이고 후륜으로 적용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 턱이 있어서 가운데 타시는 분은 조금 불편할 수 있다라는 점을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충전잭 C타입도 두 가지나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양쪽 모두 사용이 가능하시고, 열선 시트도 여기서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조기 시스템도 여기서 이 열에서 충분히 다 가능하니까 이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투 존이 아닌 포 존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확실히 오이공 아이보다는 이 열도 확실히 뭐 에어컨이라든지 냉난방 시스템 모두 다 괜찮게 받아들일 수 있다. 그리고 이 녀석은 하만카돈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음질 역시도 굉장히 사운드가 빵빵하게 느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블라인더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수동이지만 이렇게 거시면 이 열도 충분히 가능하다 열선 차단 자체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armrest 같은 경우도 이렇게 컵 홀더가 두 가지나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에서도 충분히 커피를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오늘 총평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bmw 오삼공 아이 M스포츠 모델을 가지고 리뷰를 해봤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오삼공 아이 살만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칠천만 원의 금액을 주고 구입을 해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육천만 원 후반 혹은 칠천만 원 초반까지도 금액을 떨어뜨릴 수가 있을 뿐만이 아니라 금액적인 요소, 그리고 어느 정도의 성능, 제원, 옵션 모두 잘 겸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많은 고객님들께서 오 시리즈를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찾아주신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오삼공 아이, 오이공 아이 모두 지금 현재 무조건 대기는 기본적으로 네 달 이상은 걸립니다. 하지만 저 김과장한테 연락 주시면 최고의 프로모션 뿐만이 아니라 차량 빠른 인도까지 가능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 상단에 전화번호 혹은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리스 렌트만 가능하니 이 점은 꼭 참고해 주시고, 오늘도 bmw 오삼공 아이 M스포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